안녕하세요. 빡쌤 레이나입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한일 무역 충돌로 인해서 일본 상품에 대한 아주 전반적인 영역에 걸쳐서 지금 불매운동을 한창 하고 있습니다. 뭐 정말 여러 분야에서 지금 불매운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뭐 맥주부터 시작해서요. 화장품, 뭐 자동차, 여행 상품까지 뭐 일본에 관련된 거는 지금 거의 다 지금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죠. 그래서 뭐 여러 해외 언론에서는요, 이 보이콧 이 상황을 설명을 하면서 전 영역에서 많이 뭐 급감하고 있고 감소하고 있고 뭐 이런 수치들을 앞다퉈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프랑스의 한 대표 통신사인 AFP에서는요, 이러한 이제 상황들이 그냥 단순히 무역 충돌로 인해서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대해서 불매 운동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랫동안 이 한국 사람들 안에 잠재되어 있고 많이 쌓아두고 축적되어 온 이러한 감정들이 이번에 무역 충돌이 시발점이 되어 불매 운동으로 터졌다라는 어떤 기사를 짤막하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문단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고요. 아주 중요한 단어들이 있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빡세게 읽자 잉글리쉬빡쌤 시작합니다. 사실 문단 자체는 길지 않습니다. 바로 문단 보도록 할게요. The trade spat is the latest escalation in a bitter decades-long feud over Japan's use of forced labor during World War II 라 그랬습니다. The trade, 이 무역이요. Spat. 여기서 spat은요, 어떠한 논쟁, 뭐 다툼 이런 것들 spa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역 충돌을 이제 번역을 할 때 the trade spat 또는 row라는 말도 쓸 수가 있어요. Row는 사실 줄이죠. 근데 이 줄을 또는 다른 말로는 이제 언쟁, 뭐 다툼, 뭐 논란 이런 것들도 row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런 무역 충돌을 영어로는 trade spat 또는 trade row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t's the latest escalation이라고 그랬습니다. Latest는 이제 최근의 이런 말이죠. 같은 말로는 뭐 recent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최근에 escalation. Escalation은 점점점 증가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점증, 뭐 확대 이런 말이 escalation입니다. 그래서 무역 충돌은 이 최근에 아주 점증된 것이다. 최근에 아주 확대된 것이고 터진 거다라는 겁니다. 뭐가 확대된 거냐면, 어디에서 확대가 된 거냐면 in a bitter decades long 이라 그랬습니다. Bitter, 이 bitter는요, 맛이 쓴 거를 사실 bitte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this fruit is very bitter, 뭐 이 과일은 아주 쓰다라고 했을 때 bitter이라는 말 쓸 수가 있어요. 맛이 쓴 거 말고도 어떤 뭐 신랄한 비판할 때 신랄한, 또 아주 심한 이런 말도 bitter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심한 decades long이라 그랬어요. 우리 decade는 10년을 얘기하죠. 근데 decades s 붙였고요. 수십 년간 long 지속되어 온, 이어져 온 이랬을 때 decades long을 쓸 수가 있어요. 아주 심하게 수십 년간 지속되어 온 feud입니다. 이 feud는 어떤 갈등, 그다음에 다툼 이런 것들 feud라고 합니다. 수십 년간 이어온 갈등에서 아주 지금 점차적으로 증가해서 터진 게 지금 무역 충돌이라는 말인데요. 어디에서 정말 수십 년간 갈등이 있었냐면은 over Japan's use of forced labor 이라 그랬습니다. 뭐에 관련된 거냐라고 했을 때 전치사로 지금 over이 쓰였고요. Japan's 일본의 use of forced labor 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한 단어처럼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Use of forced labor. 자, 이 여기서 말하는 force는 어떤 강압적으로 뭘 할 때 force라는 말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forced라고 했으니까 강제 labor, 노동입니다. 노동 또는 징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강제 징용, 요것이 use of forced labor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제 징용, 일본에 대한 강제 징용 during World War II, 세계 2차 대전 때 사용했던 강제 징용으로 수십 년간 지속되어 온 아주 심한 이런 갈등이 최근에 아주 점차적으로 증가돼서 확대돼서 결론적으로 무역 충돌이 일어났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수십 년간 이렇게 쌓여오고 수십 년간 이 맺혀온 것들이 꼭 강제징용만큼은 사실 아니죠. 뭐 사실 할 말이 많습니다. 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여기서는 지금 강제징용 하나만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강제징용 말고도 몇 가지만 좀 보도록 할게요. 또 하나 위안부가 있습니다. 위안부는 우리가 영어로 sex slave를 쓸 수가 있어요. sex 성, slave가 노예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안부, sex slaves 이것도 알아두시고요. 또 하나 독도 영유권 문제가 있습니다. 독도를 우리가 독도 island, 한국말 또박또박해서 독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독도 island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영유권 문제, 사실 이 영유권이란 말은 sovereignty라는 말이 있는데요. 뭐 이거 아실 필요 있나요? 사실 뭐 우리 건데 영유권 문제가 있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냥 독도 island is our territory. territory 영토입니다. 그래서 독도는 우리 영토다. 뭐 이렇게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요 세 가지 정도만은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위안부 문제는 sex slaves고요. 강제징용, use of forced labor, 그리고 독도 island 요거까지 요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배웠던 문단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캡처해 주세요. The trade spat is the latest escalation in a bitter decades-long feud over Japan's use of forced labor during World War II. The trade spat is the latest escalation in a bitter decades-long feud over Japan's use of forced labor during World War II.
사실 오늘 배웠던 문단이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사실 bad feeling을 가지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뭐 그것까지 부인할 수는 없겠어요. 근데 왜 일본에 대한 그러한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는 역사적으로 사실에 근거한 겁니다. 우리가 뭐 괜히 뭐 미친 사람들도 아니고 괜한 악감정이 생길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일본을 싫어할 이유가 있나 라고 싶을 정도로 우리가 그러한 감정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왜 일본에 대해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역사로 근거로 해서 아주 기본적인 단어들은 얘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단순히 Japan is bad, I don't like Japan 이러면 뭐 왜 싫어하냐라고 했으면 이해가 사실 되지가 않아요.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뭐 물론 그런 사람들을 꼭 굳이 우리가 뭐 이해를 시키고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하지만 저도 기본적인 단어들을 예를 들어서 이러한 이유들로 일본은 사실 좋게 볼 수가 없다. 한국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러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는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이런 단어들을 준비해 봤습니다. 꼭 기억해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원문은요, AFP에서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 배웠던 문단들 꼭 기억해서 읽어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Practice makes perfect.